안녕하세요. 4월 6일 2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강의를 살짝 리뷰를 한다면 실질적으로 신규 셀 작성, 컨트롤러에서 new, 이 화면, OK, 그다음에 OK. 그러고 나서 이제 maintenance 모드로 실행을 하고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은 맨 마지막에 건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액정 화면이 나온다면 여기에서 어, setup에 initialize 언어 설정하고 그다음에 로봇 control group 설정하고 connect 설정하는데 에, 있는 그대로 확인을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용도는 arc 용도, 그다음에 옵션 모드는 없고요. 그다음에 IO 있는 그대로, 그다음에 CMOS 메모리 그대로, 그다음에 date time 그대로. Initialize 할 거냐? Yes. 요 다음에 이제 요 maintenance mode, 어, next, next, finish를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오고, 다시 이제 그 virtual pendant, 그 프로 pendant가 통상 모드로 재실행이 됩니다. 이때는 데이터를 불러오느라고 시간이 다 걸립니다. 또 이 화면에서는 OK 확인을 하고 OK. 그 다음에 이제 요 정상적으로 로봇을 불러오게 됐습니다. 이거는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면 어, teaching하고 신규 job 작성인데요. 이 부분은 아주 생각보다 쉽습니다. 자, 우선 액정 화면에서 메인 메뉴에 이쪽이 그거죠. 메인 메뉴죠. 아니죠. 일단 메뉴, 그냥 메뉴죠. 그리고 이 부분이 메인 메뉴고요. 그래서 메인 메뉴에서의 job에 sub job에 들어가면 job이 있고 select job이 있고 create new job이 있고 master job이 있고 그렇죠? 네.
뭐 이외에도 뭐 job capacity라든지 사이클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신경 쓰지 마시고 create new job, 아, 신규 job 작성이죠. 요거 누르면 이런 화면이 발동이 돼요. Job name이 뭐고 커멘트 뭐고 group set가 뭐고. 예. 그럼 여기에서 이제 job name 만들어야 되니까 job name 화면의 키보드부를 클릭을 해서 이름을 입력하거나 키보드를 눌러서 직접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는 E, X, 하이픈 1로 되어 있죠. 여기서는요. EX 하이픈 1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커멘트도 job name 이름 하는 것처럼 방식은 동일해요. 그 다음에 group set는 R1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execute 설정을 하면 이렇게 신규 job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 보면 0000, 0001. 자, 0000에는 NOP, No Operation, 0001에는 END. 요렇게 이제 새로운 job이 만들어진 건데, 여러분들은 요 0000과 0001 사이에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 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예요. 프로그램 pendant, 포지션 판넬, 그 다음에 OLP. 이 포지션 판넬은 솔직히 이렇게 눌러보면 다 알게 돼요. 알게 되고, 근데 여러분들은 궁극적으로 요 프로그램 pendant, 여기에서 요 축 조작 키를 이용을 해서 로봇을 움직일 수가 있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손을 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배웠고, 요 초급이 끝나는 시점 그 다음에 자료가 일부러 attach를 했습니다. 그 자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부분들 또 다시 한번 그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한번 훑어보시라고 제가 attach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teaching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좌표계에 대해서 좀 강조를 했습니다. 제가 그랬죠. 좌표계는 링크 좌표계, 직교 좌표계, 원통 좌표계, tool 좌표계, user 좌표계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시점에서는 링크 좌표계하고 직교 좌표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냐? 자, 상태 영역 있죠? 요 부분이죠. 요 윗부분 상태 영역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렇게 링크 좌표계로 되어 있죠? 요 링크 좌표계, 이렇게 뭐 빨간 선으로 강조되어 있는 부분들, 요 부분들이 이제 현재 링크 좌표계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링크 좌표계는 요 모양, 직교 좌표계 요 모양, 원통 좌표계, 툴 좌표계, U 좌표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변환시켜요? 이쪽에 보면 좌표계 코드라고 하는 키가 있지요. 이 키를 누를 때마다 링크에서 직교, 직교에서 원통, 툴에서 유저 이렇게 바뀝니다. 계속 순환합니다. 반복 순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는 링크 좌표계. 근데 링크 좌표계가 뭐고 직교 좌표계가 뭔지 궁금해 할 사람도 있고, 하지만 얘기를 드린다면 링크 좌표계는 각 축별 동작이 가능합니다. 각 축별 동작을 어떻게 가능하게 하냐? 이 축조작 키 S L U R B T 이렇게 위에 대문자 X가 있고 밑에 좀 작게 S가 돼 있죠? S, L, U, R, B, T 두 개씩 있는 건 이유는 알죠? 정방향, 역방향, 정방향, 역방향. 요거를 누르면 그림에 나와 있듯이 S축만 움직이고 L축만 움직이고 U축만 움직이고 R축만 움직이고 B축만 움직이고 T축만 움직일 수가 있다는 거죠. 각각 축별 동작. 그 다음에 이제 직교좌표계는 이쪽 그 로봇 S축 가운데 중심점으로 해서 좌표계가 그릴 수 있습니다. 뭘로? 직교좌표계로. X축, Y축, Z축 해서 요거에 대한 축은 어디에 해당되냐면 요거에 해당되죠. 자, 대문자 X, 대문자 Y, 대문자 Z 밑에 SLU가 아니고 대문자 X, 대문자 Y, 대문자 Z입니다. 이 X 플러스를 누르면 이쪽에서 로봇은 요 P점이라고 있어요. 요 P점. P점이 X축 방향, 요 방향과 평행하게 X축을 쭉 갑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좀 뒤로 가고요. 즉, 요 P점이라고 하는 그 점을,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이 여섯 개의 축이 협조를 해서 W축 방향. 자, 이번에 Y 키를 누르면 이 Y축 방향과 평행하게 P점이 Y축 방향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왼쪽 오른쪽 움직입니다. Z축은 상승 하강 이렇게. 요게 좌표계의 기본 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eaching 하는 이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Teaching pendant, 실제 로봇과 동일하게 펜던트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펜던트의 키를 이용해서 로봇을 원하는 자세로 설정한 후 insert, enter 키로 setup을 등록한다. 뭐 방법은 대표적인 얘기 하나만 했지만요. 요거는 이제 같이 가면서 알아보면 쉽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 포지션 판넬 이용하는 거죠. 포지션 패널을 이용해서 로봇을 원하는 자세로 설정하러 insert enter 키로 setup을 등록한다. 이렇게 이게 좌표계도 이렇게 나오죠. 좌표계. 프레임으로 생각하면 되겠다. Pulse, joint, base, robot, tool, user. 그 다음에 이제 포지션 패널, 이것도, 그다음에 OLP, OLP는 이제 오프라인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알고 몰라도 큰 문제 없습니다. 예. 대신 이제 이런 그 이름 정도는, 아니, 그 기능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포지션 패널을 이용해서 로봇을 원하는 자를 설정하는 insert 플러스 엔터 키로 setup을 등록한다. 이렇게 이런 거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OLP 이용 통상은 프로그램 펜던트를 이용해서 로봇을 움직여서 목적 위치에 이동시킨다. 그러나 이동시킬 목표 위치가 화면상에 표시된다면 그 모델을 one click하는 것으로 tool 끝단으로 이동 가능하다. 요 정도 내용만 알고 있어도 문제 없습니다. 네. 그다음에 tool 데이터 설정인데요. Tool 데이터 설정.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이제 로봇 끝단에 토치를 취급을 합니다. 토치를 취급을 하는데 그 토치 끝단에 와이어가 나오는데 와이어 끝단을 기준으로 해서 tool 데이터를 설정하는 거죠. 이유는 뭐냐면 로봇을 움직일 때 여기에서 제가 P 포인트라고 얘기를 했죠. P 포인트. P 포인트 여기에 이쪽에 나타난 것처럼 T축의 P 포인트 그 부분에 토치를 달아서 토치의 끝단, 와이어 끝단이 되겠죠. X, Y, Z 이런 식으로 방향이 설정을 시켜놔야지 여러분들이 스티칭을 할 때 불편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X, Y, Z를 tool 데이터를 설정을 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VRC에서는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토치를 선택을 하면, 하지만 실제 로봇에서 이 작업을 해야 하는 방법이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학교에서 실습할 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이쪽에 보면 데이터 이렇게 나와 있죠. 데이터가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XYZ, XYZ, Pick Enable, 체크 해제. 요건 하나의 방법인데요. 자, 메뉴바에서 컨트롤러 탭의 파일 세팅 그룹에서 tool 데이터 선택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일단 Pick Enable 체크를 해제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그 수치를 입력 X, Y, Z 또는 Pick Enable로 TCP 위치를 클릭을 해서 등록, TCP로 등록할 위치로 화면을 이동시킨 후에 Pick Enable 체크해서 등록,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more라고 있죠. more를 누르면 이 토치의 그 무게가 있어요. 그 무게를 2kg. 요거는 실질적으로 굳이 뭐 자동으로 보통 세팅되는 거기 때문에 설명 정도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이 뒤에 그 초급 교육, 기본 조작 교육, 프로그램 편집해서 이런 식으로 각 키에, 즉, 요 액정 화면과 요 프로그램 펜던트 키들의 구조, 그 다음에 패드의 기능, 그런 것들을 표시한 부분을 여러분들 그 LMS 자료에 같이 올려놨어요. 한번 훑어보시란 얘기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초급의 리뷰는 정리가 됐고요. 됐고 이제 됐고 중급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급 들어가는 거는 이제 여기 초급 기초가 끝났고 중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 저기 또 여기 이제 중급에 대한 데이터인데요. 중급에 대한 데이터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제 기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있어야만이 중급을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녹화 강의에 일부러 초급을 한번 리뷰를 한 겁니다. 리뷰를 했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죠. 예, 여러분들이나 저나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잊어버리거든요. 잊어버리는, 이제 한 번 들었던 거는 다시 잊어버렸던 내용들을 다시 리뷰를 하면 다시 살아나지요. 자, 그래서 이 중급에 대한 내용들은 크게 여기에 7번 항목까지 있지만 전동건의 설정, 포지션의 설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전동건 설정, 포지션 설정. 우선 이 전동건이 뭔지, 서보건이 포지셔너가 뭔지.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서 전동건과 포지션에 있어서 제가 어떤 물건인지, 일단, VRC에서 공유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전동건과 포지셔너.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요거는 그냥 아크 용접이고 전동건에 대해서 한번 불러올게요. 자, 어떻게 불러오냐? 전동건, 전동건, 전동건. 그래서 샘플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자, 전동건을 일단 불러옵니다. 자, 불러오고 있습니다. 데이터 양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자, 전동건. 영어로는 그 servo gun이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많이 뜨네요. 복잡하죠. 일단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요거에 대한 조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하기는 했는데요. 여기 보면 여기 view에서 standard view, 그 다음에 요 시스템 자체를 볼 수 있는 시점은 위에서 보는 거, 그 다음에 측면에서 보는 거, 좌측 측면이죠. 요거는 우측 측면이죠. 요거는 경사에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부분들이 뭐냐면 로봇 한 마리를 좀 본다면, 자, 보세요. 이 로봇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물론 베이스 위에 로봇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work는 이 자동차지요. 근데 여기 이렇게 로봇이 있고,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 회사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수동건, 그다음에 수동 servo gun. 여기선 servo gun입니다. 여기 서보 모터하고, 그 다음에 transformer고, 여기에 이제 gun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보면 여기 있는 게 하부 팁, 여기 상부 팁 이렇게 됩니다. 요게 전동건 setup입니다. 즉, 이 로봇의 이 전동건 assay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은 배울 거예요. 그게 이제 중급의 기본이고요. 자, 요거를 한번 뭐 돌려볼까요? 여기까지 왔는데, 자, 시뮬레이션, 리셋. 자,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전공정에서 자동차가 들어왔고, 아, 이게 조금 늦네요. 예. 그 로봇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죠. 로봇들이 움직여서 어떻게 돼요? 자동차 부분에 있어서 spot welding을 하는 거죠. 네.
지금은 이제 이런 게 이제 서보 전동건이라고 하죠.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네. 요게 이제 예, 한 예가 됩니다. 그래서 빠져나가고요. 나오고 다시 예, 여기 전동건입니다. 그래서 포지셔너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포지셔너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전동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로봇의 서보건을 치부를 하고 뭐 전동건을 치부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포지셔너는 뭐예요? 포지셔너는 그 로봇이 있는 상태에서 요 1축짜리 포지셔너를 치부한다는 얘기죠. 치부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 강의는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3강의부터는 이 전동건을 치부한다든지 포지션을 치부한다든지 그 부분에 있어서 구체적인 내용으로 여러분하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